네, 안녕하십니까. 2024년 5월 1일 백제의 왕궁리 유적지를 찾아왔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올라와 보니까 이렇게 탑이 있으면서 여기에 평면으로 돼서 이 왕궁터라는 것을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. 이 지대가 조금 높은 자리에 이렇게 터를 이렇게 아주 잘 만들어 놓았네요. 자, 이렇게 왕궁리 5층 석탑도 있고 여기에 건물터, 여기 궁궐터입니다. 자, 이렇게 지대가 높은 지역에 이렇게 왕궁터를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. 아주 이렇게 자리가 아주 좋은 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옛날부터 이렇게 자리 좋은 장소를 차지했네요. 감사합니다.